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바미 신발 홍지아입니다. 오늘은 성북구에 있는 개운산에 맨발 걷는 길을 나왔습니다. 오래간만에 나왔죠? 제가 원래 이 동네에서 살았는데 개운산은 되게 오래간만입니다. 그런데 와보니까 황토길이 이렇게 조성이 돼 있고, 저기 정자에는 발 닦는 곳, 그리고 족탕, 황토 족탕을 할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놨습니다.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산 꼭대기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요. 이런 곳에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지금 전에도 있었지만 그 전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가볍게 운동하러 오는 거였지만은 이제는 족탕을 하면서 눈에 띄게 달라진 것은 여자분들이 많이 늘어났어요. 여자분들이 많이 늘어났어요. 근데 이러한 그 지역에서 맨발 걷기 시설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 놓을수록 어떻게 되냐면은 저는 그 지역사회의 발전, 그 지역사회에 대한 애착이 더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사람들이 더 건강해지고, 그렇기 때문에 지역사회에 이런 시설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뭐예요? 그 지역사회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, 지역사회에 대한 애착심, 그리고 지역사회에 대한 자긍심, 그러면서 이 맨발 걷기 황토 족욕장, 황토길을 중심으로 해서 그 지역사회의 어르신들이 많이 모이면서 그러니까 외로움 내지는 자기 개발, 그리고 건강법에 대한 정보 교환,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서 노인들의 그 정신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서 이 자기 치료 방법, 그거 제가 단어를 잊어먹었는데, 그 책은 그 내용은 자기 병에 대한 치료 방법과 예방 방법, 이런 것들을 많이 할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황토길 또는 흙길을 많이 조성하면 조성할수록 의료비도 절감되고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맨발 걷기, 그리고 굳이 황토길은 아니어도 좋지만은 황토길은 또 나름대로 의미가 있으니까 이런 길을 찾아서 많이 걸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도 이제는 더 많이 걸으려고 그래요. 왜냐면 저희 신발을 신고 걷는 것도 있지만 또 맨발로 걸을 때는 더 자극이 많이 오니까.
제가 지금 다 당뇨가 있어 갖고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. 그동안은 식이요법을 안 했어요. 제가 좀 카페 가서 케이크 먹으면서 책 읽는 걸 좋아했는데 당분간은 식이요법도 하면서 맨발 걷기를 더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많이 건강해지시고 역시 그래도 많이 움직이는 것도 좋지만은 먹는 것도 잘 조심해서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이번에 들었습니다. 맨발 걷기 비바미 신발 홍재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